우와, 이거 무슨 연구예요?
이거는 그 간호간병 통합병동에서 실습한 경험을 따라서 이렇게 자기 효능감이랑 간호사 이미지의 차이가 있는지를 보는 연구고, 저희 1학기 때부터 간호연구 배워가지고 150명 대상자 모집해서 간호 경험이 있는 집단, 없는 집단 사이에서 t-test 돌려서 본 연구였고, 앞으로 이 간호간병 실습의 세부적인 요소가 실습 만족도나 이런 것에 영향이 있는지 후속 연구가 더 필요하다는 결론까지 얻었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 다른 연구도 보러 갈까요? 헉, 우와, 여기는 수면의 질과 신체 활동, 임상 능력 간의 관계를 봤어요. AD에 대해서 한 것도 있고, 이거는 PMS에 대한 연구인데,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상관관계 연구.
저희는 이제 PMS와 신체상, 섭식 태도를 한국의 20대 여대생을 대상으로 한 연구이고, 여기 백그라운드랑 에임이랑 methods까지는 1학기 때 간호 연구라는 과목에서 진행하는 거였고요. 저희는 총 표본수 115명을 구글 survey로 통해서 모집했고, 신체상, 섭식 태도, 그리고 PMS 세 가지의 상관관계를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내기 위해서 통계 방법인 t-test, ANOVA, Kruskal-Wallis, 그리고 Pearson correlation 분석을 했고, 결과적으로는 이런 결과들을 얻었는데, 제가 인상 깊었던 결과는 여기에 학년이 높을수록 신체상이 안 좋다는 것이랑, 그리고 PMS, 생리통이 높을수록 PMS가 높다는 연구 결과였습니다. 또 흥미로운 것은 섭식 태도가 정상군에서보다 위험군에서 신체상이 안 좋았고, 그리고 PMS가 있는 그룹이 없는 그룹보다 섭식 태도가 안 좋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상관관계도 마찬가지로 PMS가 있는 그룹, 신체상이 낮은 그룹이 PMS도 안 좋았고, 섭식 태도가 안 좋은 그룹이 PMS도 안 좋았습니다. 또 섭식 태도가 낮은 그룹이 신체상도 안 좋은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와, 네, 너무 재밌어요.
흥미롭죠?
너무 멋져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거는 1학기 시간표고.
1학기 시간표. 간호학 3를 이렇게 다 하는 게 아니라 3월 달에 한 달? 한 달? 한 달 정도를 화수목 <laughs> 9시에서 5시까지 간호학 3만 해서 끝내버리고 안 해.
어. 실습은 그럼 그때 안
그래서 4월부터 이제 실습을 화수목 나가고 월요일에는 집담회가 9시에서 12시로 돼 있는데 사실 9시에서 11시 아니면 10시에서 12시 둘 중에 하나 하고 간호관리학을 1시에서 3시까지 그리고 연구 관리는 금요일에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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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거의 똑같아요.
집담회 똑같아. 화수목 실습 있고 월요일에 집담회 하고 종합시험이 응.
패스 non pass.
논패면 안 되는 거.
졸업을 못해요. 그렇군.
이거를 만들려면은 그때 N수가 115명인 표본 집단을 우리가 구했다고 했잖아. 그래서 그거를 응답 받은 게 이 엑셀 파일. 그래서 이게 문항 전체고 우리가 일반적 사항 그리고 그 PMS 관련 문항 그리고 섭식태도 관련 문항, 뭐 신체상 그 연구할 때 이제 간호 연구 때 자료 분석까지 쓰고 그다음에 방학 동안에 취업을 끝내면 이 구글 survey를 돌려야 돼.
음. <laughs> 여러분 맞아.
<laughs> 개강을 안 했는데 돌려야 돼.
그래서 여러분 혹시 구글 설문 톡이나 연락을 받는다면 <laughs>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 하고 기프티콘 받아가세요.
이거 하고 나는 이거만 했었어. 기술 통계.
아, 음,
그래서 기술 통계 돌리면 막 최소값, 최대값, 평균, 표준편차, 분산 이런 게 쭉 나와가지고 이게 그냥 다 엑셀 그냥 넣으면 바로 이렇게 쭉쭉쭉 떠가지고 어렵진 않아.
음, 음,
그리고 SPSS 하는 거를 학교 PPT에 완전 상세하게 다 알려주셔가지고 그거대로 그 뒤에 결론이랑 논의랑
음, 음,
이 의의 및 제한점 이거를 이제 통계학 하면서 쓰는 거야.
음.
이거 간3 그 중간고사 때 정리한 건데 그 다른 학교는 성인 간호학, 모성 간호학, 아동 간호학, 지역사회 간호학 이렇게 다 나눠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학교까지 기대.
건강기능 양상?
어 양상별로 해가지고 조절, 배설, 영양, 영양 조절, 배설 그게 간 1이고 간 2가 활동과 휴식
영양 조절.
아, 맞아, 맞아.
그거고 간 3가 신경계 관련한 거 그리고 간 4가 정신, 간 5가 모성 간호학 이렇게 해서 하는데 그래서 간 3를 맨 마지막에 4학년 2학기 때 하는데 그게 4학년 1학기구나.
음, 음.
4학년 1학기 때 하는데 그게 신경계 그 신경계 구조 기능도 처음부터 다시 리뷰하듯이 교수님이 다 알려주시고 이거는 신경계니까 이거 비대되고
옛날에 선생님이 배웠던 거 좀 반복되네.
그래서 그게 좀 계속 계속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이게 어느 쪽에 척수 손상이 있는지 이런 것 때문에 막 증상도 바뀌고 사용할 수 있는 막 신체 기능도 너무 달라지니까 그거 외우는 게 좀 힘들었어.
약물. 본인만의 외우는 팁이 있나요?
아니요.
<laughs> 그냥 외우시나요?
난 쓰면서 외우는 것 같은데.
음.
근데 이것도 애들마다 되게 공부 다르더라. 나는 무조건 이거 노트북으로 정리하면서 이제 외우거나 막 해야지 PPT 내용이 좀 정리된 느낌인데 어떤 애들은 그냥 PPT에다가 연필로 다시 필기하는 게 더 좋다고 그런 애들도 있고.
어.
그래서 선천성 이때 선천성 있다.
음.
선천성 좀 이거 귀엽잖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가 일본어로 되게 이다이다이노 아파 아프다 이분 수투증.
응. 이런 거. 이렇게
시험 교수님. <laughs> 연동의 카드를 참고해주세요. 맞아요.
이제 2학기에는 간호 윤리와 법이라고 해서 간호 실무에서 쓰는 윤리 원칙이라든지 그다음에 실제 준수해야 되는 법 같은 거 배우는데 저는 법, 의료와 관련된 법을 폭넓게 배워요. 의료법부터 뭐 국민건강보험법, 뭐 호스피스 관련된 법. 저는 그러면 이렇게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이렇게 전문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읽으면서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요. 보면은 암기 포인트가 되는 애들은 정리하고 이렇게 표시하면서 따로 외워줍니다.
근데 이거 아이디어가 이거 알고 이거.
아, 언니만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처음 봐.
어. <laughs> 근데 좋은 것 같아.
저도
응. 왜냐면 이거 다 외울 수가 없어, 애초에.
응. 눈에 이제 익히는 거지.
그래서 뭐 심심할 때 이렇게 읽다 보면 <laughs> 보이고 이 지역가입자랑 직장가입자가 있는데 왜 저렇게 나뉘어 있을까 궁금했거든요.
혹시 가장 인상 깊었던 법률 있나요?
근데 그거를 최근에 <laughs> 학교에서 책 읽고 아, 왜 그렇게 생겼?
음. 봐봐. 이렇게 막 취소랑 취소가 될 수 있는 그런 사항을 막 나열을 해놔.
응.
근데 그래놓고 <laughs> 취소가 돼도 취소의 원인이 된 사유가 없어지거나 개전의 정의 뚜렷하다고 인정되면 면허를 재교부를 시켜줘. 이건 취소를 왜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laughs> 나는
음.
의문이에요, 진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다시 시험을 보는 게 아니고.
<laughs> 응, 그냥 재교부를 해줘.
그냥
음.
그럼 좀 그렇지 않나?
<laughs> 그쵸.
응.
많이 보고 배우라고 사전에 학습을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ICU 갔을 때 이제 3학년 때는 내용을 정해주는데 저희는 이제 주제 여러 개 주고 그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해서 저는 심전도에 관심이 많아서 이렇게 심전도 비정상 심전도 감시에 대해 이렇게 공부를 했고 부정맥 환자 간호를 어떻게 중재하는지를 조사를 했습니다.
음. 음.
보면 실제로 ICU에서 근무했던 조교님들이라 AFib 이런 게 중요하다 이런 거 실제적인 것들을 많이 강조를 해주시고 이런 뭐 이상 PQRS가 출현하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많이 설명을 잘 해주시죠.
외우고 있어요. 음. 음.
저희는 그 의료인을 위한 그 어드밴스드된 CPR 프로토콜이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고 중환자니까 신체 사정하기, 의식 사정, 동공 사정 여러 가지 Dorsey test나 caloric test 같은 신경계 사정 방법들을 공부를 하게 돼요.
프로그램 이거 하는데 그때 요리하는 프로그램을 내가 만들어 갔는데 직접 하진 않았고 내가 계획만 한 거야. <laughs> 근데 이거 계획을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그 요양원에서 깨찰빵 만드는 수업을 했는데 완전 무기력했던 할머니가 그 깨찰빵 만드는 수업을 너무 열심히 하는 거야. 그리고 막 손에 힘도 엄청 많이 드는 건데 이거 옛날에 평생을 가족들한테 밥 해주면서 살고 그런 기억이 있으니까 그 얘기를 막 하면서 그런 손에 힘도 다시 좀 돌아오고 기분도 좀 좋아지고 그런 게 보이더라고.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 계획. 이거 실습할 때 휴머니티드라는 다큐 봤어?
음, 음,
그 다큐 보여주는데 그 진짜 그거 너 뭐야 고령화 시대 전 국민이 봐야 되는 <laughs> 그거 보잖아.
눈물 나요? 아,
그거 보면은 노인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뀌어.
음.
그지?
음,
그리고 그 뭐야 우리는 맨날 이런 3차 병원만 보니까 막 위장관 안 좋으면 일단 L튜브 꽂고 이런 거부터 보는데 그 일본이 고령화가 엄청 옛날부터 나타났잖아 걔네는.
음,
그래서 막 돈가스 하나를 먹어도 일반인이 먹는 돈가스가 아니라 좀 연하장애 있는 사람들을 위한 돈가스, 뭐가 안 좋은 사람을 위한 돈가스 해가지고 그 질감을 다 다르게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그런 먹는 즐거움을 잊지 않게 해주려고 하는 그게 너무 생각도 안 해본 거야.
음,
음.
그래서 그게 나 진짜 충격이었어.
음.
이게 엄청 삶의 질에 중요한데.
이게 바로
두 분만 살고 있어가지고 이 다음이 사회적 지지도.
가족비, 이 다음 사회적 지지도.
그래서 우리는 어머니랑 아버님이랑 두 분만 살고 계셨는데 어머님이 좀 더 취약하다고 생각해서 그 사회적 지지도 중심에 어머니를 두고 이제 남편, 뭐 시댁 식구, 이웃, 할머니, 교회, 아들 이렇게.
학교를 나갔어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음주 예방 교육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수업 복습하는 게 기본 포맷이고 수업은 같이 한 다음에 되게 재밌는 활동을 했어요. 가상 음주 체험이라고 그 고글 쓰고 하는 거 있잖아요.
오, 안경?
어지럽게 나는 거.
이거 엄청 좋아하겠다.
애들 엄청 <laughs> 기억나죠?
나도 초등학교 때 했었는데.
엄청 재밌었던 거. 그래서 술 뭔지 애들한테 설명해주고 술이 칼로리가 굉장히 높은데 영양소는 없고 애들이 이렇게 치킨 1인분에 감튀 반이다 라고 하면 정말 놀라고 방울토마토
진짜? 나도 몰랐는데?
어?
172개와 같은 칼로리다 라고 <laughs> 설명하면 깜짝 놀랍니다.
어? 충격.
근데 나는 이것보다
충격이더라고요. 하지만 영양소는 하나도 없다는 거 이런 거 강조해주고요. 그래서 문제점을 다양하게 알아보는데 항상 영상을 넣어서 흥미롭게 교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교육을 해주고 하면 아이들이 이제 뺑소니 사건 보면 아주 놀라죠. <laughs> 그래서 이런 거 해주고 이런 거에 대한 비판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그 다음에 이제 재밌는 활동을 해보면서 애들에게 음주의 폐해에 대한 경각심을 주는 활동을 합니다.
나도 초등학교 때 이거 해본 것 같아.
그쵸, 이거.
아이들이 비틀거리는 아이들이 있었나요?
아, 그쵸. 애들이 막 넘어지고 의자도 못 찾고 <laughs> 힘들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처음에 경고를 해주죠. 조심하라고. 활동을 다음 다시 이것도 해주면 이렇게 퀴즈도 <laughs> 마무리해줍니다.
낙상의 위험. 오, 와, 수.
아이들. 저희 종합시험은 저희가 간호사 국가시험 보는 거랑 똑같은 구성이에요. 아침에 시간도 똑같이 보고요. 그래서 과목도 완전히 똑같이 봐서 이렇게 성인간호학부터 보건의 관계방법까지 총 8과목을 국시와 똑같은 형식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과락 기준도 똑같아서 여기 보시면 전체에서 60% 이상, 외과목 40%가 과락이고 이 기준도 동일하게 적용이 을 풀면서 공부를 해서 종합시험에 대비를 하면 됩니다. 여러 번 풀기 위해서 저는 표시는 하지 않고 있고 이렇게 문제집 보고 개념서랑 문제집을 총 16권이죠. <laughs> 보다 보면 졸업이 눈앞에. <laughs>
와! 제작에 도움을 주신 배서연 학생, 박서연 학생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와, 다들 슬기로운 4학년 생활 하세요.
화이팅!
졸업이다. 화이팅! 예!